할렐루야, 우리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주님 사랑하는 사람들과 함께 하나님 말씀을 매일 읽고 묵상하고, 그래서 1년에 성경 1독씩 하는 꿀송이보약큐티. 오늘도 2022년 10월 21일 금요일 이 하루를 말씀으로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누가복음 16장에서 18장을 읽는 날로 하겠습니다. 누가복음 16장은 성경에 좀 해석하기 어려운 난해 구절이라고 할 수도 있습니다. 언뜻 보면 분명히 누가 봐도 도덕적으로 악한 행위를 했는데 그 사람을 지혜롭다고 칭찬을 하고 또 신자들에게 그런 점을 본받으라고 말하는 것처럼 누가복음 16장이 쓰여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비유라는 것은 실제로 일어난 사건을 예로 들기보다는 일상적으로 일어날 수 있는 일을 단지 설명의 방편으로 사용하기 위해서 비유를 드는 거잖아요. 비유를 통해서는 무엇보다 화자가 강조하려는 초점을 건져내야지 비유 자체의 문자적 해석에 집착해서는 안 됩니다. 우리가 누가복음 16장의 불의한 청지기 비유를 읽을 때 그 점을 생각해야 됩니다. 예를 들어서 다른 사람이 나를 보고 아유 왜 그렇게 거북이처럼 느려? 그렇게 비유로 말을 했어요. 근데 내가 다른 사람한테 가서 저 사람이 나를 거북이다 그랬어요. 내가 거북이요? 사람이지. 만약 이런 식으로 말했다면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고 있다고 할 거 아닙니까? 우리가 누가복음 16장의 불의한 청지기 비유를 통해서 예수님께서 무엇을 강조하려고 하는지 그 교훈을, 핵심 교훈을 하나 잡아서 그 교훈을 받아들여야지, 그 비유 속에 있는 어떤 것들을 문자적으로 해석하면 주님이 말씀하시고자 하는 의도를 벗어나서 엉뚱한 방향으로 해석이 될 수가 있기 때문에, 거북이처럼 느리다는 것은 네가 동작이 느리다는 것을 강조하기 위해서 하는 말이지 내가 거북이다는 말하고는 전혀 그런 말이 아니잖아요.
예, 그래서 이 불의한 청지기 비유도 주님께서 그 비유를 통해서 무엇을 강조하려고 하는지를 우리가 파악을 하면 된다는 것입니다. 당시의 청지기는 단순히 주인이 시키는 일만 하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모든 재산을 도맡아서 실제로 투자 운영하는 일까지 맡았다고 합니다. 주인의 도장도 가지고 있으면서 모든 계약을 주인의 이름으로 맺을 정도였습니다. 지혜롭고 성실하고 충성된 그런 청지기를 둔 주인은 오히려 더 큰 부자가 될 수 있었죠. 그래서 정말로 성실하고 정직하며 자식 이상으로 신뢰하는 자에게 그런 청지기 직분을 맡겼다고 합니다. 물론 맡은 고난이 많은 만큼 조금만 마음을 잘못 먹으면 부정을 저지를 소지도 얼마든지 있었죠. 이 비유에서도 재산을 도맡아 관리 운용하는 그런 청지기를 지칭하는 것으로 그 청지기가 나타납니다. 그가 주인의 소유를 허비한다는 말이 그 주인에게 들렸습니다. 당연히 주인은 네 보던 일을 셈하라, 청지기 시무를 계속하지 못하리라고 이제 명합니다. 관리하던 재산을 전부 공정하게 계산해서 되돌려주고 청지기 직분을 그만두라는 해고 선포였습니다. 청지기란 자식보다 더 믿는 자라야 맡기는데 해고를 할 정도라면 그가 심각한 부정을 저질렀다는 것이 확실합니다. 그래서 그렇게 부정을 저지른 것을 나중에 그 불의한 청지기를 주님이 칭찬했다고 해서 너희도 부정을 저질러라 이렇게 엉뚱하게 해석해버리면 말도 안 되는 비유 해석이라는 거죠. 졸지에 해고를 당하게 된 청지기는 앞으로 살 길이 막막했겠죠. 육체 노동을 할 계제가 안 되고 특별한 기술도 없고 그렇다고 거지 노릇은 더더욱 할 수 없어서 자기 살 길을 궁리합니다. 채무자를 일일이 불러서 소지하고 있던 채권 증서에서 채권 금액을 감해 주기로 했습니다. 그러면 신세를 진 채무자들이 자신이 퇴직한 후에 도와줄 것이라고 기대를 했거나 혹은 그 할인 금액을 서로 나눠 먹었는지도 모릅니다. 나쁜 놈이죠, 이 청지기가. 그런 걸 본받으라는 게 아닙니다.
거기다 재산과 장부 일체를 되돌려줘야 하는데 그동안 자기가 허비한 사실을 착복한 만큼 감에서 장부상으로도 부정이 드러나지 않도록 금액을 끼워 맞추는 장부 그런 위조까지 한 거죠. 횡령에 대한 물적 증거를 없애버린 겁니다. 채권 증서를 자기가 변조해서 채무자더러 자필로 다시 쓰라고 한 까닭이 그런 거였죠. 주인의 인감도 맡고 있기에 가능한 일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재산과 장부를 되돌려받은 주인으로서는 시중에 떠도는 루머와 자기 짐작에 따른 심증은 분명히 있지만 물증을 발견할 수 없게 만들어 놓은 거죠. 그래서 청지기가 지혜 있게 일을 처리했다, 그런 칭찬을 했습니다. 그러나 그 칭찬은 선행이나 업적을 잘했다고 높여주는 칭찬이 아닙니다. 분명히 성경도 이 옳지 않은 청지기라고 표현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 청지기가 좋은 청지기다, 지혜로운 청지기다 이게 아니고 옳지 않은, 불의한, 잘못된, 못된, 악한 청지기다. 근데 그 못되고 악한 청지기가 그런 청지기라도 자기의 미래를 위해서 뭔가 준비를 했다. 그렇다면 예수 믿는 우리들도 하나님 앞에서 설날을 준비하면서 살아야 되지 않겠냐? 예. 어떤 그 청지기의 미래에 대한 준비성, 다가올 미래, 그것에 대한 뭔가를 준비를 해야 자기가 살 수 있다는 것을 알고 준비한 것처럼 우리도 다가올 주님의 심판을 대비하고 준비해야 되지 않겠나. 그러면서 물질 문제에 대해서 주님이 그 비유에서 강조하려고 하는 말씀을 합니다. 불의한 재물로 친구를 사귀라는 거예요. 예. 왜 물질이 불의한 재물일까요? 이 세상의 물질은 우리가 개혁주의 신앙으로는 그게 선하지도 않고 악하지도 않은, 선하게 사용하면 그 물질이 선한 것이고 잘못 사용하면 그 물질이 악한 거지만, 근데 왜 불의한 재물로 친구를 사귀라 하고 불의한 재물이라고 말했을까요? 사실 이 세상에 있는 것들은 어떤 영적인 관점에서 보면 다 심판받고 없어지고 사라질 것들이잖아요. 영구한 것들이 아니잖아요.
우리 인간도 다 죄인인데, 우리가 예수의 피 아래 있고 십자가 아래 있고 주님을 잘 섬기면 주님이 의롭게 봐주시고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지만 우리 인간이 다 죄인이다 하는 것은 맞잖아요. 그러니까 이 세상에 있는 물질도 이 세상에 있는 모든 것들도 다 죄악의 영향을 받고 있는 것들이고 그래서 다 불타 없어질 것들이에요. 그런 차원에서 일반적으로 불의한 재물이라 이렇게 말한 것. 이 세상에 있는 이 썩어 없어질 재물로 친구를 사귀라. 사람을 사라는 거죠. 돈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돈을 가지고 사람을 얻으라 하는 거죠. 이게 참 중요한 말씀이에요. 이게 핵심 비유의 교훈이에요. 이 바리새인들은 돈을 좋아했기 때문에 예수님의 이런 비유의 말씀을 듣고 예수님을 비웃었다 그랬잖아요. 예수님은 너희에게 세상에 살면서 주어진 돈을 가지고 물질을 가지고 그것으로 사람의 영혼을 구하고 친구를 만들고 그래서 그들을 구원에 이르게 한다면 그 물질이 얼마나 귀하게 쓰인 거냐 이거죠. 제가 최근에 어떤 한 유튜브를 보니까 옛날에 전원일기에 나왔던 그분들이 나와서 또 옛날 과거 회상도 하면서 그러는데 이 김수미입니까? 그 일용엄니 역할을 했던, 그리고 그 어머니 역할을 했던 김혜자 씨가 있고요. 근데 이 탤런트 김수미가 자기 남편이 사업을 하다가 크게 이제 실패를 해가지고 너무너무 경제적으로 궁지에 몰린 적이 있다고 합니다. 그래가지고 아는 연예인들한테 자꾸 몇백만 원만 빌려주라, 300만 원만 빌려주라, 500만 원만 빌려주라. 그래가지고 연예인들에게 참 그게 얼마나 힘듭니까? 돈 빌려달라는 소리 한다는 것이. 대부분의 사람들 다 나는 그런 소리 못해요. 그러죠. 뭐 김수미 씨는 뭐 그것을 하고 싶어서 했겠습니까? 너무너무 궁지에 몰리니까 아는 그 연예인들에게 몇백만 원만 빌려달라고 계속 여러 사람에게 돈을 빌렸대요. 근데 어느 날 김혜자 씨가 김수미 씨에게 그렇게 말했답니다. 수미야, 너 왜 나한테는 돈 빌려달라고 안 해? 추접스럽게 몇백만 원 그렇게 빌리지 말고, 내가 여기 가져왔는데, 그러고 통장을 가져와갖고 김수미 씨를 줬다는 거야. 이거 내 재산, 전 재산이 있는 통장이야. 이 통장에서 다 빼서 네가 빚 갚을 수 있는 대로 쓸 수 있는 만큼 다 써. 나는 지금 당장 돈이 필요하지 않아. 내가 아프리카 다음 달에 가려고 했는데 네가 아프리카야. 내 이웃이 이렇게 힘들어 있는데. 그리고 자기 전 재산이 든 통장을 김수미 씨에게 주었다는 거죠. 얼마나 놀랬겠습니까? 그래가지고 이 사람이 그것으로 다 빚을 다 갚았대요. 그리고 나중에 그 자기가 쓴 그 돈을 김혜자 씨에게 다 다시 갚았다고 합니다. 시간이 지나서. 그래서 김혜자 씨는 네가 나중에 형편 되면 갚고 그렇지 않아도 할 수 없는 거고 하고 자기 전 재산이 든 통장을 줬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김수미 씨가 하는 말이, 그 일용 엄니가 하는 말이, 나는 우리 언니를 위해서 내 목숨까지라도 버리라면 버릴 거야. 언니가 아프리카에 가서 테러리스트에게 잡혔다면 내가 교환할 거야. 내가 대신 잡히고 언니 목숨을 살릴 거야. 그렇게 고백할 정도로 평생 그 고마움을 잊지를 못했다고 합니다. 우리가 알다시피 김혜자 그 탤런트는 참 신앙이 좋은 권사님으로 알고 있지 않습니까? 확실히 신앙이 좋다는 것은 이렇게, 이게 지금 제가 싫어합니다. 실제로 지금 유튜브에서 제가 본 그대로 김수미 씨가 말한 그대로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신앙이 좋다는 것이 다양한 측면에서 드러나지만 이 돈 관계, 물질 관계에 있어서 어떻게 자기 전 재산을 다 자기 형제도 아닌데 식구도 아닌데 동료 후배 연예인에게 그걸 줄 수가 있단 말입니까? 그런 사람이 마음이 열려서 전도해도 김혜자 권사님이 또 전도하지 않았겠습니까? 네. 그래서 진짜 그 이야기를 들으니까 절로 고개가 숙여지고 참 훌륭한 신앙이시구나. 참 놀라운 은혜를 받으신 분이구나. 그래서 스펄전 목사님은 자기 주머니가 은혜 받지 않은, 그러니까 물질에 인색한 사람은 진짜 은혜를 받은 사람이 아니다 그랬습니다. 교인들 가운데도 진짜 다른 것은 막 잘하는데 물질에 있어서는 굉장히 인색한 사람들이 있잖아요.
근데 그건 정말 은혜 받은 사람이 아니라는 거죠. 예. 오늘 우리 주님께서는 누가복음 16장의 이 불의한 청지기 비유를 통해서 우리가 재물과 하나님을 동시에 다 만족시켜 줄 수는 없다고 말씀하시면서 유대인들, 돈을 좋아하는 유대인들은 주님의 그 가르침을 정말 싫어했지만 오늘날도 하나님을 사랑하고 진짜 은혜 받은 사람들은 자기의 모든 것을 주님을 위해서 바치는 것을 아까워하지 않은 그런 분들도 정말 있습니다. 한 여자 전도사님이 아프리카 예배당 세우고 자기는 평생 한번 그거 세우는 게 소원이었대. 그래서 모든 걸 다 털털 털어서 그렇게 소원을 가지니까 하나님이 그런 상황을 주셔서 뭐 보험까지 다 해지하고 해가지고 2천만 원의 예배당을 우간다에 세웠대요. 예, 제가 잘 아는 우리 동기 김세현 선교사님을 통해서 세웠대요. 너무 기뻤대요. 그래서 이제 나는 됐다 하고 소원을 풀었다는데 그걸 세우고 나니까 또 한 번 세우고 싶어서 이번에는 또 저를 만나서 레소토에 우리 조엘 스베파 목사님 예배당 지어주기로 그렇게 이번에 부산에 와서 하단에서 만나서 서로 이야기가 됐습니다. 가난하신 전도사님, 너무 힘든 전도사님, 그런 분들이 또 우리 고향 벌교 앞에 고흥분이 돼요. <laughs> 그래서 참 감사하다. 진짜 은혜 받은 분들이 있어서 선교가 되고 교회가 되고 주의 복음이 전파되는구나 하는 생각을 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불의한 청지기의 비유를 통해서 세상에 있는 재물을 가지고 친구를 사귀고 영혼을 건지는 하나님 나라의 영원한 것으로 썩어질 것으로 심고 썩지 않을 것으로 거두는 그런 주님의 교훈의 말씀으로 받아들이게 하여 주시옵시고, 우리가 예수 믿는다고 하면서도 물질에는 너무 인색한 사람들이 있는데 우리에게 진짜 참 은혜가 쏟아부어져서 썩어질 세상, 어차피 세상 떠나면 없어져 버릴 이 세상 것을 가지고 없어지지 않을 영원한 하늘의 상급으로 쌓을 수 있는 우리의 믿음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약한 자 힘주시고 강한 자 바르게 주 함자 정케 함이 주님의 뜻이라. 해 아래 압박 있는 곳 주 거기 계셔서 그 팔로 막아 주시어 정의가 선하니.